그리고 그리고 이 새끼 아까 전에 보니까 궁 썼더만.
이렇게 어. 그지? 근데 여기서 오면 오면 얘 당황하지 말고 끌고 천천히 어 W 쓰면서 정복자 싸우면서 정복자 싸우면서 나이스!
뭐죠? 뭐야 이 새끼들은. 뭔데? 뭔데? 뭔데 이 새끼들아 뭔데?
뒤로 또 끌어주고 또 끌어주고 평타 또 때려주고 이러면 이제 궁, 궁 쓰고 W 선열 돌리고 야 다 죽여 다 죽여 그냥 더 죽여 나이스!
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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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지랄하고 와봐 와봐. 개새, 개새끼들아. 개새끼 개새끼야.
이게 답이야!
아!
Q가 아니라 Q를 쓰고 E로 걔한테 맞추러 가는 거야.
아 예. 아 네네네.
알겠어? 궁 쓰고 Q 쓰고 Q, Q 평, Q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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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 W 평타 평타 쳐 평타 쳐 평타 쳐 평타 쳐.
아, 씨발 이게 무슨 일이람? 이런 씨발놈들아. 야 이 새끼들아.
왜 이렇게 됐을까? 한번
아 이거 그냥 토마토 쳐볼래.
보라색 애플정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상호가 한 말 열심히만 하면 안 된다. 나 사랑이다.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그럼 촉이랑 카리나라 써야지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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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강 실패. 닥터오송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상호야 이재원들이나 배우자.
일로 와봐.
따라해봐. 미포 직스 애쉬 이포 직스 애쉬.
지랄하고 있네. 되게 있냐?
플래시인쟁님 별풍선
되게
거지?
아 이거
아니 플래시. 아 근데 나 왜 정신부터 돌아와서 이 개새끼들 거 방금 보는지 모르겠어. 아니 이거 말이 되냐? 니네 둘이 니네.
어디야? 어디야? 걔 노궁이야 노궁. 궁 빼놨어. 궁 빼놨어. 백 더블 킬.
와.
다 살려줄게. 다 해줄게.
좋아 좋아.
노운포 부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상호야 너 근데 문도랑 개닮았네. 생긴 것도 지능도.
어,
김진수가 샤코인 거랑 같.
어 선생님 이거 어때요?
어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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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안 나오니 궁 한번 쓰자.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한 빼면서 W 오면 W W W 써 써 써 가까이 갔어. 나이스! 이게 일라오이야.
와.
이즈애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땅오리 넌 배트맨이 아니라 버스 안에서 해도 외치는 시민이야.
자, 자 싸워보자 한번. 싸워보자. 에이, 보시.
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오늘 진짜로 프로 키보드 말 나가는 거 보여줘.
피디님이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태양빛 화면에서는 이거 좋네. 거대한 오렌.
김맥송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어떤 도구 대비가 벤시 빼겠다고 팀원 네 명 다 죽여서 게임 지겠네.
아.
그래. 엔지니어링 해야죠. 기다려.
공 치고 이속. 속도. 속도.
가자 가자 가자. 뒤치기 가자. 끌고 공세라. 나이스. 공 안 써도 되지. 어, 옆에 나이스. 전체 따라가고. 나이스! 붕!
아, 또, 아, 예, 이렇게 인정.
아, 안 들을래, 진짜로? 나이스!
뭐야?
일라오이를 합류까지 해버렸어?
뭐 알고 있겠지만 두껍 두 두꺼비 틀만 mana도 mana mana 엄청 많이 찬다.
아, 예.
티모 이거 mana가 되게 솔직히 균열 나오고 나서는 피가 되게 피흡이 잘 돼서 피는 무한이거든? 근데 mana 관리가 잘 안 돼. 그래서 두꺼비 틀어주면 좋아. 블루로.
에그란 이탈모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그래도 상호가 소상공인 먹여 살리려고 매일 배달 시켜 먹잖아. 붕어빵 사장님 한국사. 자기 상호님 별풍선
괜찮냐? 다친 데 없나?
정글이랑 의사소통이 중요하잖아. 조심스럽게 주연이 들려보자.
아이고, 너 아까 점멸 빠진 건 내가 다 봤는데. 점멸 빠지고 다 봤는데 룰루야. 너 아까 전에 나 때리네지. 너 무서 너 너부터 너부터. 너 일로 와봐. 너 아까 나 존나 잘 때.
한 렙 찍힐 거지? 두 마리 먹으면? 한 렙 그랩이 중요해. 나이스. 이러면 W Q 쓰면서 둘 다 맞추고 Q nice. W 쓰고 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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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이기잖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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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기잖아.
와! 아!
아이, 쫄지 말고. 어. 쫄지 말고 타워 밀면서 그랩 각 한 번씩 보면서 어, 이제 빅토르 오면 살짝 빼주고. 이럴 때 미드 라인 밀라고 살짝 해줘야 되는데 올 수 있다. 나이스 잘 빨았고. E 궁풀 궁풀 나이스. 이건 각 좋았다. 나이스.
레인 노플.
모데궁 있을 거야, 조심해. 모데궁 썼다. 저거 안 되나?
계속 가봐, 계속 가봐.
붙어줘, 아래 붙어줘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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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가봐.
아야, 아래 쭉 가봐, 아래 쭉 가봐, 아래 쭉 가봐, 아래 쭉 가.
모데 카이저 센가?
비전 없어.
나이스!
모데 카이저 모데 여기 있어.
모데카이저 있대.
이뻐 이 되나?
위치 어디 있어? 위치 어디 있어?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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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반듯한데 지성을 가지고 있지.
공 쓰고, 공 쓰고. W 켜졌어.
어?
플래시랑. 네. 때리고, nice. Nice. 그래, 다시 해주면서 W 본체한테 먼저 쓰고, 본체 못 쫓아갈 것 같으면 분신 때리고. Nice. 밀어줘. 이럴 때 무슨 오더 해야 될까?
전열?
Mid 가면, mid 가자는 오더 해야지. Bottom 밀 필요 없어.
아, 그러니까
Mid 가자고.
아직 W를 맞췄을 때 어느 정도가 맞, 확실히 그거 되는 거 그걸 잘 모르겠어요.
아, 그걸 아트록스 많이 안 해서. 공 키고. 아, 이마들이 진짜.
All I need is ten more minutes, ten more minutes with you. Let me give it all one last shot, will I ever get through to you?
카타 작은 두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너가 롤보다 푸파 더 잘하고 더 행복해 보이니까 푸파푸파 그렇지.
모두이 나랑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앞으로 엘리엘이라고 하지 마세요. 멸망전 기간 동안은 카리나입니다.
알잖아요. 그 그런 뜻 아니에요?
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야, 너네들 너무 내 나에서 실실 소리 오늘도 열받나? 청자수 줄었네.
야사이! 야사이!
생존 단계에서 루시안이 카이사한테 센 이유가 뭔지 알아?
아, 잘못 나와.
아, 야, 이거 내가 슈맥 형님 말이 맞네. 너는 안 쓰는 게 맞다. 어, 아, 왜 크라켄 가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. 이거였구나.
아예.